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다칸? 다칸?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 중수방에서 다크아칸. 중수방, 중수방. 될라나? 다크아칸 될라나? 좀 애매한데. 뺐는데.
현찡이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찡잉님 감사합니다.
견제 부탁드려요 키키윽.
견제 가라고요? 어떤 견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떤 견제로 갈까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효정님 안녕하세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리버 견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적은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다크아칸에 리버에 뭘 보여드려야 되나?
I long for combat. Honor guide me. I long for combat.
그 상황만 딱 맞으면은 다크아칸이 진짜 재밌긴 한데, 딱 제가 다크아칸 한 부대 있을 때 상대가 딱 한 부대 와준다? 그러면은 상황 맞긴, 그럼 맞긴 한데.
필더 스윗님 안녕하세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윤현님 안녕하세요. 됐다. 어, 여기도 못 재게, 못 재게 했고, 여기도 그렇고. 다크아칸 가도 되겠는데? 아니, 지금 할게 고민돼요. 다크아칸 럴커로 할지, 다크아칸 다크로 할지. 다크아칸 럴커로 할지, 다크아칸 다크로 할지 고민되네. 다크아칸으로 상대 오버 다 뺏어버리고 거기다가 러커까지 뺏어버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다크로 그냥 죽이는 게 있는데, 아칸 한, 한 번만 쓸까? 자원이 너무 없네. 다크 다크 아칸? 오케이, 그럼 다크 다크 아칸으로 가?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이걸로 만약에 견제된다, 한시 견제된다 그러면 진짜 바로 다크아칸 모아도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ve not enough minerals.
방업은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안 보이는 상태로 썰 거기 때문에 방업은 뭐. 자, 여기 어그로 끌, 끌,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오케이! 됐다. 다크아칸 바로 모으면, 뭐, 모으면 돼요, 이러면은. 각자 한 명씩 맡아서 죽이면 되겠다. 딱 사이즈 나, 나왔다, 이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오! 누가 더 빨리 죽이난가, 이제부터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마나가, 잠깐만, 얘들이, 아, 한 칠십 초 정도 있어야 되네. 칠십 초 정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러커를 박아? 고맙게? 만약에 이병력 딴 데 쓴다? 그럼 바로 죽일게요, 그냥. 나한테 안 하고 딴 데 쓰면 바로 죽어.
딴 데, 딴 데 쓰네? 아, mana 되는 애들이 없어. 한 삼십 초만 있어야 돼. 삼십 초 있어야 되는데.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Medic 오지마, medic 오지마.
Upgrade complete.
아, 너무 많다. Lurker 뺏어야겠다. 와, over 왜 이렇게 많아? Over를 안 펼쳐놓으니까 여기 이렇게 많네. 너무 많아. Lurker 안 오나? 혹시 lurker 안 나오나? 내놔. 어! <laughs> 아예 이거만 막겠다고 lurker 깔아놓은 것 봐. 아, 이걸 안 당해주네.
형 왜 이걸 안 당해줘? 하템, 하템 dark로 가야겠다. 분명히 일로 와요. 나한테는 drop 안 올 거야. 분명히 셋이 먼저 갈 거야. 어우, 오버. 으. 으, 오버. 으. 아, 불쌍해. 저기도 아예 끝났네. 이거를, 어, 여기 포 짓는 척 해야겠다. 그래야 drop 올, drop 올 것 같은데? 제발 와라. 와라, drop. 태워, 태워! 오! 어, 소리 들었어요? 경쾌한 소리?
Upgrade complete.
오! 온다! 아, 그걸 왜 잡아? 온다! 아, 마나 다 썼- 벌써 마나 다 썼어. 이제 가자! 오, 아씨. 가자! 자기 럴커에 공격 당한 소감 좀. <laughs> 아, 럴커 많이도 태워왔다. 고맙게. 많이도 태워왔어. 야, 그냥 얘들 아껴서, 아껴서 태워놓을게, 얘들. 아, 여기 테란 지옥이네. 지지! <laughs> 아, 다행이다.